우리 시간에 발언해 주실 분은 우리 건강한 경기도 도민연합과 또한 우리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상임위원이신 우리 신상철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 주시겠습니다. 예, 우리 환성으로 모시겠습니다. 와!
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 날씨도 춥고 아직도 이 동절기 가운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이를 위해서 수고하시고 또 이렇게 힘써주시는 우리 기자 여러분, 또 이 성평등을 양성평등으로 되돌리기 위해서 정말로 불철주야 기도하고 또 지금까지도 선패하고 이 자리에 오셔서 헌신하시는 우리 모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경기도민은 아시다시피 <clears throat> 1730만 인구가 살고 있는 경기도민입니다. 이렇게 살기 좋은 경기도, 그리고 가장 살기 좋은 경기도, 또 이 행복한 경기도시를 이 나쁜 성평등이라고 하는 조례를 만들어서 행복을 깨뜨리고 미래를 망가뜨리고 또 죄로 인해서 멸망에 이르게 하는 이 악한 법을 만드는 이 국회의원들과 도의원들, 이 사람들은 지구를 떠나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맞습니다.
지구를 떠나야 된다고 저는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사람이 짐승만도 못한 삶을 살아야 합니까? 안 겪어보는 사람은 모릅니다. 저는 일찍이 가난 때문에 도시에서 생활하다가 아무런 잘못도 없이 어린 나이에 불행한 삶을 잠깐 사는 동안이 있었습니다. 한 6개월 동안 갑자기 이걸 간증하게 되는 것인데, 그런데 13살짜리가 무슨 힘이 있어요? 그런데 객지에 좀 나왔다는 이유로 불량 청소년으로 청소년에 가게 되는 기간이 한 6개월 정도 있었어요. 엄연히 부모가 있고 가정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되돌려 보내지 않고 소년원에 감금을 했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었겠어요? 소년이 가니까 깜빵장이 저를 성추행했어요. 성추행했어요. 지금 그 병이 지금도 저는 가지고 있어요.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경기도는 정신 차리기 바랍니다. 정신 차려라! 이 고통을 누가 합니까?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겠어요? 그 일로 인해서 오늘까지 치질이라고 하는 아주 불치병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 번도 누구에게 이런 얘기 해본 적 없고 여기까지 살아왔어요. 근데 오늘 또 제가 발언을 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우리 윤치환 목사님께서 발언을 하라고 하는데 내가 이걸 간증하라고 하나님이 갑자기 세운 것이 아닌가 싶더니 제 입을 열으셨어요. 여러분, 이 무서운 불치병을 갖고 살아가도록 이 법을 만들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그리고 국회의원들 정신 차려라! 정신 차려라! 정신이 병들게 만들고 국가를 불신하게 하고 모든 사람들의 신의를 저버리게 만드는 아주 무서운 질병, 그것도 육신까지도 질병의 고통 가운데서 평생을 살아가게 하는 이 더러운 이 성평등법을 만들어서 국민이 안고 살아가도록 제정하고자 하는 저 도의원들과 국회의원들, 지구를 떠나라! 지구를 떠나라! 지구를 떠나라! 오늘 상정안이 반드시 제정이 되어서 좋은 결과가 있어져서 1730만 경기도민이 가장 행복하고 또 미래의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는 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경기도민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오늘 이 발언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